네, 단둥을 직접 취재한 임상범 특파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임 특파원, 신의주 반나절 관광이 대체 어떻길래 이렇게 많이 가는 거죠?
네, 보시는 것처럼 압록강 다리 하나만 건너면 신의주 바로 그 도시가 나오는데요. 어쨌거나 국경을 넘어야 하는 해외여행이죠. 어, 이, 이 월경 절차를 단둥시가 상당히 대폭 간소화했습니다. 어, 신분증만 제출하면 이 통행증이라는 것을 발급하는데 이걸 들고 다음날 바로 신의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서요. 웬만한 놀이공원 자유이용권 수준인 육만 원 정도에 불과했습니다.
네, 엄연한 대북 제재 국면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런 관광 수입이 북한으로 고스란히 흘러가겠네요.
네, 대북 제재로 이 광물 수출 같은 이런저런 돈줄이 막힌 가운데 북한이 관광이라는 새로운 빈틈을 찾아낸 셈입니다. 어, 이번이 올 초 사 차 핵실험 이후 네 번째 단둥 그 현지 취재였는데요. 단둥세관을 비롯한 곳곳에서 이 대북 제재가 상당히 느슨해졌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.